안녕하세요. HSK모터스입니다. 오늘의 차량은 그랜져IG 3.0 LPI 차량입니다. 네, 튜닝 품목은 준비엘, 가변배기, 중간 미들 파이프, 그리고 좌우 머플러입니다. 가변 밸브로 진공식 타입으로 구조 변경까지 완료된 상태입니다. 그리고 중통은 소리를 더 키우기 위해 JSR 레조레이터로 따로 작업을 하셨습니다. 네, 현재 구조 변경 검사 대행까지 갔다 온 상태고요. 네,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. 네, 이상 HSK모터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늘의 영상을 잘 보셨다면 좋아요 꾹, 구독 꾹 눌러주세요.